안녕하세요. 청운농장입니다. 며칠 바빠서 영상을 좀 못 보내드렸는데 영상을 시작하고 보니까 이거 뭐 하나씩 하루에 해야 하는 일기처럼 이게 빠지니까 뭔가 찜찜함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영상을 아침에 조금 7시 정도 됐는데 출근하면서 하도 이뻐서 두들레아가 요즘에 이렇게 비를 흠뻑 맞으면 굉장히 이뻐집니다. 그리고 한 며칠 지나면 통통하고 애들이 살찬 모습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비 맞았더니 굉장히 이뻐지고, 자, 물도 들었는데 목대도 굉장히 잔뿌리까지 비를 맞으면 아주 튼튼한 모습 보실 수 있어요. 네, 어제 일을 조금 많이 했죠. 작은 분에 있던 아이들 분갈이하고 좀 큰 분으로 옮기고 이렇게 성장하라고 아주 작은 분에 있던 것들이 이렇게 분갈이를 한 번씩 해주면서 굉장히 금방 크는 모습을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비도 이렇게 한번 맞아주고 이제 노지에 내놓지는 않습니다. 하우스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하얀색 분기가 나는 애들이 이제부터 뜨거운 좀 열을 맞고 먼지가 타고 하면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얼룩 상처도 생기고 해서 이뻐지는, 조금 이쁘게 키웠다가 좀 이쁘지 않게 변하는 모습이 나와서 이제부터는 요렇게 상품 가치를 위해서 물은 비맞음을 흠뻑하고, 이 저면관수보다 지금 봄비는 훨씬 더 이 아이들 성장하는데 훨씬 좋으니까요. 이렇게 비를 맞을 수 있으면 비를 한 번씩 맞추시고, 자, 여기서 비를 맞았어요. 그리고 그냥 뜨거운 햇빛이 쬐 때까지 그냥 놔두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런 물방울들은 털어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털어내야 하는 이유가 이렇게 보셨죠? 이렇게 물방울들이 요거는 지금 이렇게 크는 과정에서 이렇게 다물어져 있다가 펴져서 생기는 상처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두들레아 중에 좀 입장이 넓은 애들에 흔히 볼 수 있어요. 보통 키우시다가 왜 이래요 하시는데 그거는 이제 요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런 애들이 하얀 분기 이렇게 올라오면 이제 이렇게 물을 털어주면 이런 애들은 깔끔해요. 이제 분기가 하얗게 올라오니까. 근데 이거를 하우스 안으로 들어가서 외부적인 그런 먼지나 아니면 좀 자외선, 이게 한번 하우스 안에서의 분기 있는 것들은 굉장히 깔끔하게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니까 요거는 꼭 필요한, 지금 시기에 꼭 필요한 작업이에요. 비를 맞출 수 있으면 흠뻑 맞히되 물은 꼭 털어주셔야 돼요. 물방울이 강한 햇빛에 돋보기 역할을 해서 여기도 타게 하고, 자, 이런 모습도 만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쁘게 키운 아이들 상처 나는 거는 원치 않으실 거니까 물방울은 비를 맞췄으면 깔끔하게 이렇게 물은 털어내 주시는 게, 물론 두들레야 지금 노지에 있으시면 괜찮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는 바람도 강한 데다가 햇빛도 너무 강해서 이제 이쁘게 키우기보다는 상품 가치도 좀 중요하고 하니까 들어가려고 준비했던 애들 흠뻑 맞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애들이 뭐 오늘 비를 맞았으면 내일 당장 빵빵해지고 이뻐지고 이런 것보다는 서서히 한 일주일에 거쳐서 통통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오늘 비를 맞췄는데 왜 내일 안 피냐고, 오늘 물을 줬는데 왜 내일 이렇게 다음날 이렇게 조금 피는 모습이 없냐고 이렇게 걱정하시지 말고 조금 더 지켜보시면 밑에 뿌리가 물을 먹고 이제 얼굴까지 이렇게 수분을 공급할 수 있을 때까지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그런 거는 두고 보시고 이쁘게 키우시기 바랍니다. 네, 염자 또한 이렇게 잎장 자체가 굉장히 말라있던 애들이 이렇게 뽕고뽕고 물을 먹고, 이런 것들은 잎장 자체가 얇아서 수분을 빨아들이면 굉장히 흡수가 빨라서 뭐 이틀 되면 금방 이쁜 모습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아침 일찍 제가 몇 가지의 번식법을 계속 가르쳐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들레아, 이런 두들레아의 번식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런 두들레아도 굉장히 어렵지 않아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러나 뭐든지 보시면 이런 목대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아주 자연적으로 잘 큰 아이들이죠. 두들레아 번식법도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목 따는 거, 그리고 뭐 커팅하는 거, 이런 거 많이 받고 이런 거 있지만 또 아주 외국에서는 흔하게 쓴다고 해요. 한국에서는 번식 속도가 조금 느린 편이라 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걸로는 두들레아에서는 요 방법밖에 없는데, 조금 번식법이 조금 성장하는 속도가 탄력 받으면 높지만 조금 느린 것 같아요. 그래서 느려서 잘 사용을 안 하지만 아주 유용하게 하월시아나 또 자, 이렇게 빨갛게 물을 주면 물이 들죠. 자, 이렇게 있던 애들이 자리를 잡는 시기가 두들레아는 지금 아주 요런 시기, 비도 흠뻑 맞고 바람도 있고 낮에는 뜨거웠다가 아직까지는 일교차가 큰 새벽녘에는 조금 온도가 떨어져야 이렇게 색깔 이쁜 모습 보실 수 있어요. 오늘은 포기 나눔이에요. 포기 나눔은 우리가 아시는 분도 많고 이제 처음 접하신 분들은 또 모르시는 분들이 또 상당히 있더라고요. 하월시아에 있을 때도 포기 나눔을 하고요. 자, 여러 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두들레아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핫세이라고 해요. 핫세이는 우리 에둘리스처럼 이렇게 잎장이 조금 얇은 애들이 에둘리스, 조금 통통하면서 요 끝이 이렇게 뾰족뾰족해지는 애들이 좀 각이 져 있죠. 이런 애들이 핫세이입니다. 자, 이거는 지금 제가 비를 다 맞아서 애들이 비 안 맞은 애들로 한번 해볼게요. 비를 맞은 애들을 수분이 많은 애들은 이렇게 잘랐을 때 물도 많고 감염 위험도 많고 또 말라서 뿌리를 다시 내려야 하는데 그 시기에 조금 이렇게 좀 기간이 길어지니까 이렇게 커팅을 하고 싶거나 뭐 이런 걸 하고 싶으실 때는 살짝 말려서 쓰시는 게 좋고요. 자, 흙도 털어내 주시고, 이런 포기 나누기는 번식도 그렇지만 한쪽이 좀 병이 왔거나 할 때 치우쳐서 이쁘지 않을 때 그럴 때도 사용을 하니까요. 이런 거는 소독은 꼭 해주시고, 제가 자, 이렇게 했을 때는 칼이 들어가는 모습이 조금 힘드니까 이거는 몸통부터 여기부터 칼집을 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일자를 내줄게요. 자, 오이 옆으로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짜자잔. 자, 이렇게 목대도 건강하고 몸도 건강한 애들이, 자, 그리고 나서 또 이렇게 칼을 내면 여기가 좀 힘들어지니까 반대로 하셔서 여기서부터 칼집을 내줍니다. 이게 십자 포기 나눔이에요. 두 번 나눴죠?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찢어줍니다. 그러면 이런 애들은 분지가 되는 애들이라 여기서부터 다시 자구가 달기 시작을 하실 거예요. 여기는 충분히 말려서 다시 이렇게 요만큼 이렇게 심어주시면 원통형처럼 군생이 잘 달릴 거예요. 이 두들레아나 창들도 우리 창 철화 같은 것도 사실은 이렇게 하는데 조금 성장이 그렇게 빠르지는 않으니까 한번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꼭 중요하실 거는 뭐 숙련되거나 하시면 아무렇게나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조금 더 잘 하시려면, 쉽게 하시려면 반대로 칼을 반대 방향으로 잡아서 몸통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고, 상처가 조금은 덜 나야 하니까 이렇게 자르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몸은 이렇게 찢어주시면 돼요. 쉽죠? 참 쉽죠? 자, 이렇게 하셔서 4개가 됐어요. 물론 이게 좀 사이즈가 크고 한 애들은 뭐 하실 때 뭐 여러 가닥을 나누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십자로 잘라서 십자 포기 나눔이라고도 해요. 자, 이런 애들은 충분히 말르셔서 하나씩 하나씩 모든 아이들이 다 돼요. 우리 화이트 그린이 그런 애들도 되고요. 이렇게 분지되는 핫세이, 이렇게 에둘리스, 그다음 뭐 블루처스, 이런 모든 아이들이 다 가능하시니까 한쪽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물러서 썩어서 뭐 좀 이상이 있어요 할 때는 막 이렇게 상처 치유를 할 때 과감하게 이런 식으로 방법을 해주고 안 좋은 부분까지 완벽하게 도려낸 다음에 다시 새로운 아이들을 만들면 뭐 커팅 자국도 안 나고 여기서부터 다시 새끼가 많이 달리니까 좀 자구가 아까 얼굴이 한 하나 정도에서 이제 막 분지하던 애들이 굉장히 철화처럼 많이 달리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은 포기 나눔 했고요. 자, 요렇게 이런 것들이 했는데 이런 것들도 아까 가능하나? 가능하죠. 이런 것들은 하엽을 정리하시고, 자, 요렇게부터 칼이 들어가면 아까 조금 불편하니까 이런 것들은 이렇게 뒤에서부터 몸에서부터 손은 항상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반듯하게 들어가시다 보면 잘라 볼게요. 이렇게 몸이 잘 잘라지고, 자, 이렇게 보이시죠? 또 이것도 십자. 어차피 이렇게 상처 난 아이들은 하엽이 지면서 자연스럽게 없어지니까, 이거는 잎장 자체가 너무 넓으니까 이런 상처가 있으니까 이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얘네들이 만들어지면서 다 하엽쳐서 없어지는 애들이니까 이렇게 굉장히 죽을 것 같은데도 여기서 다시 새로 생기면서 이뻐질 거예요. 자, 이렇게 찍기 뭐 싫거나 하시면 칼을 그만큼 끝까지 가셔도 돼요. 끝까지 가도 결국은 찍는 거나 같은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충분히 말리시고 다시 넣으시고, 지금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면적이 넓은 아이들을 포기 나눔을 하면 얼굴 이쁜 애들이 그렇게 이렇게 지 모습을 갖추고 있던 애들이 자리를 그 모습을 만드는 데는 시간을 좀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은 포기 나눔보다 얼굴 커팅해서 얼굴은 위에서 이쁘게 만들고 밑에서 자구 다는 게 훨씬 바람직한 번식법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 분지하는 애들, 화이트 그리니, 에둘리스 핫세이 뭐 이런 애들은 얼굴이 다시 찢어지는 애들이기 때문에 이런 애들을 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포기 나눔 한번 알려드렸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뭔가를 해야 되는데 제가 지나다가 하나씩 보이면 뭘 하나씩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선물 드리는 영상을 한 번씩 하고 있는데요. 영상을 보신 분들이 유튜브에서는 조금 시간차가 있으니까 서로 이렇게 조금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이런 게 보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재밌자고 좋자고 감사하는 마음에 하는 것인데 서로 조금 얼굴 붉힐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제 행사 자체는 밴드로 청운다육농원으로 치시면 밴드에서 검색이 되십니다. 그리고 밴드로 들어오시면 이런 이벤트들은 밴드에서 하는 걸로 할게요. 조금 오해의 소지도 있고 좋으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불쾌해 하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시고 해서 뭐 제가 굳이 나눔을 하는데 얼굴 붉힐 필요는 없으니까 이런 것들은 밴드로 하겠습니다. 밴드에서 청운다육농원 하시면 제가 친구 추천 받아 드릴게요. 거기에 들어오시면 각종 이벤트들 뭐 이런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두들레야 포기 나눔 한번 해봤고요. 창이나 이런 것들도 다 가능하시다는 거 아시고, 소독은 꼭 필수이고요. 말리는 것도 충분히 말리셨다가 다시 재이식하시면 조금 색다른 번식법의 매력도 한번 보실 겁니다. 지나다가 이렇게 상태가 이런 애들도 봤는데요. 이게 철화죠? 얘는 지나다가 왜 이러고 있는지, 목대도 너무 길어서 힘이 없고 한데 요것들도 이쁜 모습 다음에 한번 영상 찍어 볼게요. 환골 탈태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청운농원이었습니다.